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비트코인이 강세를 한동안 보이다가 어저께부로 제가 보니까 오늘 아침에 아마 여러분들이 인덱스를 인덱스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티씨에서 알트코인 쪽으로 요렇게 살짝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지금 비체인이 대표적으로, 예, 브이티, 비체인이 대표적으로 이제 폭발적인 알트코인의 상승제, 상승세를 주도하는데, 다른 코인들도 아마 후행해서, 예, 그러니까 뭐 일주일 이내는 아니겠지만 조만간에 뭐 일, 이, 삼 주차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마 순환매가 돌아오지 않을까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래서 내가 투자하는 코인에 관련해서 확신을 가지시고 기다리시면 아마 분명히 좋은 결과값이 아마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더욱이나 이제 중요한 거는 이티에이치 이티에프 분기점이 당장 오월이잖아요. 아마 그래서 예, 하반기 좀 재미난 일들이 되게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도 뭐 추후에 더 상승을 할 거고, 이더리움을 위시해서 나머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도 이티에프 분위기가 전환되는 시점이 삼 분기에서 사 분기 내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자, 어쨌건 이거는 큰 관점을 이제 말씀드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view이긴 하지만 어쨌건 뭐 오월 달이 이제 이티에프, 네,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어떤 그 분기점이기 때문에 그 기대값이 분명히 삼월 달 어느 시점부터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들한테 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 이월 십이일자 뉴스인데 이게 있어요. 디지털 통화그룹 디씨지 그룹이죠. 일명 사 분기 매출 이억 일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 제가 이 기사를 왜 가져왔냐면, 다들 뭐 제네시스부터 해가지고 뭐 문제가 되게 많이 불거졌었을 때, 이제 예전에 이제 에프티엑스 파산 사건 터지면서 디씨지 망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반대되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일단 지비티씨를 필두로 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어요. 근데 그게 사실 작용을 해서 이 매출액이 나온 거지, 만약에 향후에 이티에이치 이티에프에다가 나머지 이제 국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나머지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까지 가세를 하면 이 매출액은 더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이 매출액이 만약에 많이 늘어나면 그 의미는 뭘 의미하냐면, 향후에 디씨지의 아이피오까지 아마 얘기가 이천이십오 년 정도면 나오지 않을까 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건 뭐 시간이 얘기를 해줄 거고, 어쨌건 예, 그냥 끝까지 지켜보셔라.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예, 지금 이티에프 추진하는 코인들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건 이제 클레이 얘기인데, 클레이튼 얘기인데, 뭐 긴가민가하게 막 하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어저껜가 아마 활용점정이 찍혀졌을 거예요. 회의, 회의도 마쳤고 다. 그래서 이제 분배 비율도 일 클레이튼당 일 피디티로 확정이 됐고, 그리고 핀시아는 백사십팔인가 아마. 그래서 핀시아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지금 예, 기분이 안 좋으시다 뭐 그런 얘기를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서 지금 많이 돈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를 이분법 논리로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원래 자체도 이 생태계 자체가 클레이튼이 전 세계 상대로 했었던 거버넌스가 핀시아보다 훨씬 컸었어요. 예, 사실은 이거는 투자자 입장에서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사람들이 클레이튼은 한국에 국한된 김치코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클레이튼이 나이지리아에서도 움직이기 위해서 지금 예, 캠페인을 벌였거든요. 이게 일월달 거예요. 일월달 거고, 어저께 이제 나온 거는 뭐냐면, 예, 여기 일본에서도 이제 일본 버전 트위터를 오픈했고, 제가 아는 걸로는 나이지리아 뭐 대학교하고 지금 움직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보통 뭐 바이낸스도 마찬가지지만 해외에서 뭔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할 때는 보통 학교를 끼고 meetup 행사를 주로 하거든요. 시민단체를 끼고. 그래서 그런 움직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 시세를 보고 뭐 삼백 원이네 이러지 마시고, 그냥 올해 이 분기, 삼 분기를 넘어서 올해 말, 그리고 또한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까지 거대한 이 클레이튼의 이 그림을 보시면서 조금 이렇게, 예, 너무 급하지 않게 마음을 먹으시고 아마, 예, 기다리시면 아마 분명히 좋은 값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거, 이건 이제 중간에 아마 피디티로 바뀔 거예요. 예, 아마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겠지만 피디티로 바뀔 거고, 중요한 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큰 이 가상자산 시장의 메인 트렌드가 뭐냐면 일명 알더블유에이라고 해가지고 실물자산을 기반으로 해서 생태계 구성을 누가 면밀하게 구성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시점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어, 가장 대표적인 주자가 이 친구가 되지 않을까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예, 클레이튼. 물론 도지코인도 마찬가지겠지만 도지도 아실 거예요. 테슬라하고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건 이제 후행해서 아마 몇 개월 안에 예, 뭐 괜찮은 기사가 쏟아지면서 아마 폭발적인 뭐, 뭐 그런 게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저는 알더블유에이하고 깊숙하게 관련돼 있는 코인이 클레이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안해동하지 마시고, 또 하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는 이월 육일 날자 기사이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게 있어요.
어, 적자 커진 카카오페이, 삼성페이 품고 성장 기대. 예, 요거. 네, 아시겠지만 올해 일월인가 작년인가 제가 알기로 삼성페이가 네이버페이하고 파트너십 관계로 맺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삼성페이가 카카오페이 속으로 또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 이 결제 시장에서 이 카카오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만큼 많이 더 커질까요? 물론 뭐 클레이 때문에 가격이 오천 원에서 삼백 원까지 삼백 원 이하로 훨씬 폭락을 해서 힘드신 분들이 되게 많으, 많으셔가지고 위믹스도 많이 욕을 많이 먹잖아요. 위믹스나 클레이가. 그렇지만 분명히 반전 드라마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제가 호라이젠 얘기나 지캐시 얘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얼마 전, 예, 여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날, 그러니까 조만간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이제 모네로가 바이낸스에서 어, 상폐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익명성 코인 중에 하나거든요. 이거는 링 시그니처 기술을 사용을 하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지캐시와 호라이젠은 이제 zero knowledge를 사용을 하죠. 근데 어쨌건 세력들은, 제가 생각하는 globalist란 사람들은 이 영지식 증명을 채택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이런, 이런 거에 관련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오히려 더, 예? 좀 좋은 거를 좀 기다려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제 그래서 호재거리를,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마 이월 칠일 이거 이미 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차폐 주소 이거 있죠. 이거는 보통 개인들은 사용을 많이 안 해요. 지갑을 설치할 때도 이게 내가 이거를 굳이 설치를 안 한다. 예를 전체 모드를 설치하면 이게 들어가는데 전체 모드가 아닌 라이트 모드를 설치하면 이것과는 별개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쨌건 중요한 거는 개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익명성 부분은 사실상 제거를 공식적으로 시켰었어요. 이날부로. 예, 그래서 호라이젠이나 지캐시에 관련해서는 너무 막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오히려 오히려 제도권 수용이 적극적으로 되면서 한국 시장에 다시 재, 재진출하는 그런 면모가 서서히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 뭐 당장 한 달 이내는 아니겠지만, 예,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모두가 다 지금 여기, 예, 얼마 전에 이제 미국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었죠. 근데 오히려 이제 더 많이 올라갔다. 그래가지고 이제 에프이디에서 금리 인하 발언에 관련해서 찬물이 끼얹어졌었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트리거 포인트가 뭐냐면 다가오는 금융시장에 뭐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은 아마 이게 아닐까 생각을 해요. 우크라이나의 무기 공급 멈춘다면 몇 주 안에 전쟁 끝날 것. 이 기사가 이월 구일 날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될지는 뭐 미지수이긴 하지만 현 시점에서 에프이디 연준의 금리 인하보다 이게 여기에 좀 무게중심을 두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휴전이 이게 공식적으로 만약에 보도가 나간다면 이번 달 말에서 뭐 삼월 초 정도에 나간다면 공식적으로 유가와 천연가스 가격은 아마 예, 크게 폭락을 할 거고 곡물 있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전 세계 이제 곡창지대의 중심이잖아요. 전쟁이 종식이 되면 국제 곡물가도 크게 아마 떨어질 확률이 높다고 이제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아마 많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이제 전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희망을 찾고 있고, 그리고 이거 이제 고팍스 얘기인데 고팍스 바이낸스 말씀을 제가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제가 과-, 예전에 이제 이번 주 영상인가? 이번 주 초반 영상인가 아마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바이낸스 결국 고팍스 지분 매각 두 달 내 구체적 내용 공개. 그러니까 여기서 이 헤드라인만 보면 바이낸스는 한국 시장 진출을 포기했다. 응? 포기하고 고팍스 지분을 전량 다 매도를 하고 그리고 도망간다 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단편적으로 그냥 단순 논리로 그냥 무식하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아니라 중간에 시티랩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회사에다가 삼자로 이제 지분을 바이낸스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이쪽으로 넘깁니다. 그래서 우회적으로 아마 한국 시장 진출하기 위해서 아마 프로세싱을 진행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때 어, 이월 오일 날 두 달 내 구체적 내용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두 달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마 두세 달 정도를 지켜보시면 아마 그 결과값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바이낸스가 한국 시장에 진출한다면 그거야말로 진짜 이례적인 일이고, 바이낸스는 업비트하고 시스템 자체가 되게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마 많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한국 시장에 진출하지 못한 코인들의 상장하고도 우회적으로 관련이 있지 않을까. 저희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추후에 예, 뭐 퍼즐 조각이 던져지면서 좀 명확성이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 뭐 물론 시간차가 분명히 걸리긴 하겠지만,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예전서부터 좀 많이 떠들었었어, 사실은. 근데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어, 미군의 어떤 점진적인 철수와 그리고 달러의 축소하고도 사실 관련돼 있거든. 이거는 한반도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벌어질 일에 관련해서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도 이걸 말씀드리는데, 트럼프 돈 내야 동맹 유럽, 여기 그러니까 나토 보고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나토. 네, 나토 보고 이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실질적으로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 이전서부터 나토군에서는 전략적으로 미군을 점진적으로 철수를 했어요. 한국에도 미군이 남아있는 주둔군이 현재 이만 팔천 명입니다. 네. 가장 최소로 줄여놓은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그래서 공식적으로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정부가 십일월 대선이 끝나서 공식적으로 내년 일 분기에 들어가면 아마 많은 일들이 전 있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 당장 이제 방위비 부담을 곱하기 다섯 배 막 이렇게 올려서 이게 아마 문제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일단 일 차적으로는 환기를 시켜줄 거고, 이 차적으로는 아니야 우리 미군 안 뺄 거야 얘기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 혼란을 줄 거고, 세 번째에 이거를 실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국 이기주의, 자국 우선주의를 앞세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아마도 예, 트럼프 대통령 집권 기간에 세계 정세에 그 많은 일들이 아마 생길 거예요. 이거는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분법 논리로 대중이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대중이 그거를 싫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상황의 globalist 입장에서 달러를 축소시키고 가상자산 시장을 그 중심에 넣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 이 분의 캐릭터가 당선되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그러니까 달러가 왜 축소돼야 되냐, 미국이 왜 뒤로 물러나야 되냐라고 이제 저한테 어, 물어보실 분이 있겠지만, 지금 미국의 통화 발권력은 거의 예, 수명을 다해 갑니다. 기축통화의 수, 수명이 거의 백 년이기 때문에 그 바톤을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가상자산 시장이 이어받아지는 분기점이 지금 현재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올해 일월을 분기로 해서. 그래서 오월 달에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필두로 해서 아마 많은 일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좀 재미난 얘기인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몇 개만 가져왔는데, 증권거래위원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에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승인하지 않을 것. 캐시우드가 아크 인베스트먼트에 이제 캐시우드 이분이 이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만 승인난 시점에서 이 얘기를 하면 대중들이 과연 어떤 생각을 할까라는 생각을, 그래서 비트코인만 투자하고 계시는 maximalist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은 승인 나기 되게 쉽지 않을 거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개중에는 제가 보니까 상당수 되게 많아요. 근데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이티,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승인이 될 거고, 이거를 필두로 해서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가 비트코인 캐시라든가 뭐 지캐시라든가 호라이젠이라든가 도지라든가 기타 등등 에이다라든가 수많은 코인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도 아마 시간이 문제일 뿐이지 순차적으로 아마 이티에프가 승인돼서 지금 이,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보여주고 있는 가격적인 퍼포먼스가 이 친구들한테도 향후에 다가오지 않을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기관이 주도해서 유동성을 넣기 때문에 지금 막 이런 게 있는 거지, 개인들이 몇 천만 원, 몇 억을 샀다고 해서 지금 시장 장세가 있지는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아까 초반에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식이 에프이디 연준의 금리 인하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이 view가 맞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월 육일 날 이 기사가 파월 미국 금리 예상보다 더 늦게, 더 적게 내릴 것. 그래서 대중들은 연준에서 금리를 더 파격적으로 더 이른 시기 내에 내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겠지만, 연준에서 만약에 금리를 더 파격적으로 더 빠르게 내린다면 달러의 가치는 지금보다 현저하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그 약발은 얼마 먹히지도 못할, 그래서 만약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이 그거를 연준에서 구현을 한다면 이 달러 통화 시스템은 더 빨리 위기에 봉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간을 질질 끌기 위해서는 아마도 동결이라는 프레임을 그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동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우크라이나 전쟁에 휴전협정이 들어가면 어, 인플레이션은 전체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도 이 말이 맞을 가능성이, 그래서 트럼프 대선 이후가 금리 예상, 그러니까 금리 인하 시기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금리도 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크게 많이 내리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그리고 아까 초반에 이 미군을 축소할 거라 말씀드렸는데, 트럼프 한국과 일본의 미군 주둔 반대했다. 이 얘기도 이제 서서히 지금 환기를 계속 시키는데, 여기 나토도 탈퇴할 것, 이, 이 얘기가 있는데, 어, 이걸 보면서 말도 안 된다라고 아마 보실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아마도 이게 향후 몇 년간에 다가오는 시대 흐름일 겁니다. 예, 시대 흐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통일이라는 아마 이 프레임도 어느 순간 이분이 집권하는 구간 내에 어, 이것도 아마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분이 집권하는 기간 내에 뭐 통일이 바로 될 건 아니지만 step by step으로 서서히, 예, 진행이 되고 한중일, 예, 한중일이 공조하는 어떤 그런 모습도 서서히 보여지지 않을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앞에서 봤을 때는 한국은 중국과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요즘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무라든가 알리바바라든가 서서히 지금 밀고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그런 기업들이, 이커머스 기업들이 쿠팡이라는 소뱅이 주도권을 잡은 이런 이커머스랑 같이 지-, 주도해서 만약에 움직이면 조금 많이 시장이 다른 형태가 아마 도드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런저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음, 그래서 뭐 엑스알피도, 예, XRP 투자하신 분들도 뭐 끝까지 지금까지 이제 인내를 하셨으니까 잘 기다려 보시면 아마, 예, 종합적으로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도, 예, 너무 조급한 마음만 먹지 않으시면 아마 다 순차적으로 순환매 장세에서 분명히, 예, 베네핏을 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비테, 비체인을 필두로 해서 나머지 코인들한테도 그 에너지가 서서히 이, 삼 주 이내로 아마, 예, 분기점으로 들어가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